엠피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V I V I D 비비드 비비드 비비드입니다.
Don't lie to me, 나를 사랑한단 말. Don't lie to me, 나밖에 없단 그 말. 나 혼자만 너에게 빠졌던 건가 봐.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안녕하세요. 비비드의 아름다운 목소리 I love you, you, oh, oh, oh. Beautiful voice 쌩얼민 신아름입니다.
쌩얼민.
안녕하세요. 비비드에서 Emotion 감성 voice 리더 박성희입니다.
네, 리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비드의 초고음을 담당하고 있는 막내
예, 예, 예.
네, 파워 voice 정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드의 technical baby baby baby. 네, technical voice 쇼킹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신곡 드디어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들의 신곡 Don't Lie to Me는 그 바람을 피우는 남자친구에 대한 그런 마음을 담은 저희 멤버들의 애절한 목소리가 담긴 달콤한 노래입니다. 아, 그리고 이 또 특별한 점은 또 Don't Lie to Me가 저희 멤버 우리 성희가 직접 또 작사를 한 곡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어때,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조금 슬프긴 하지만 달콤해서 노래가.
네. 아니, 이거 작사하면서 어떤 느낌으로 작사를 한 건지. 네.
경험담인가요? 경험담? 혹시?
그럴 리가 있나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저를 만나면서 바람을 필 수가 있나요?
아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런 경험은 없고요.
네.
네, 그런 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한번 써봤습니다.
아하.
많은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저는 나름 되게 좀 어, 슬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해요.
아름답고 조금 애절하고 또 거기에 또 저희 비비드의 달콤한 목소리가 들어가니까 또 느낌이 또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저희가 여태까지는 항상 좀 센 곡들을 많이 했잖아요, 사실. 처음이에요, 사실 이렇게 감성 발라드로 인사드리는 건.
감성 발라드.
네, 많은 분들이 듣고 네, 그렇게 힘이 되는 그런 노래가 됐으면 좋겠네요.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검색해주세요.
<laughs>
또 저희가 또 나름 굉장히 큰 자부심 느끼는 거 있잖아요.
음.
네, 여타 걸그룹들과 다르게 저희는 특이한 이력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죠? 우리 그렇죠.
국토종주. 네.
비비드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자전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또 워낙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는 팀이기도 하지만 특히 자전거 너무 사랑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국토종주라는 걸 하고 왔어요. 국토종주에 대해서 혹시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겠어요?
저희가 했던 게 인천 아라뱃길에서 부산까지 자전거로 일주했던 그런 건데 저희가 사 박 오 일 동안 자전거를 쉬지 않고 탔던 기억이 있네요.
네, 그리고 전국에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다 보면 여러분 그
네.
네.
인증센터가 있어요. 거기에 그 수첩에다가 도장을 다 찍으면서 전국 일주를 하는 건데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육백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걸
네, 맞아요.
오,
저희가
기억력
기억력 좋은데?
아, 장난 아니죠.
좋네요. <laughs>
<laughs> 네, 그걸 저희 자전거 타고 우리 그래서 저희가 허벅지가 이렇게 좀 튼실한 거예요, 여러분. 네, 그거 덕분에 되게 자랑스럽게 저희가 그거 완주하고 나서 그 수첩에 도장 다 찍고 메달도 수여받고 또 인증서까지 인증서 받았잖아요.
이런. <laughs> 상장 같은 거 받았잖아요, 수여증.
그렇죠? 그거 엄청 저희 자랑하고 싶네요.
네.
사실 학교 졸업한 이후로 그런 상장 같은 거나 메달 받아본 거
네.
그런 게 없어서
처음이라서 예, 너무 좀 신나더라고요. 뭔가
저 학교 다닐 때도 상장을 받아본 경험이 별로 없어가지고.
모범생 된 기분이고 막.
예.
근데 저희가 끈기가 없었더라면 진짜 끝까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못했을 거예요.
네.
그것도 다 같이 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건 맞아요. 난 진짜 사실 저는 워낙 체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네, 안 좋, 되게 저질 체력인데 너무 힘들었는데 이게 혼자라면 중간에 진짜 포기했을 거예요.
음. 맞아요. <laughs> 네, 저질 체력이에요.
근데 옆에서 달려주는 멤버들이 있으니까 나 혼자 낙오되면 안 되겠다. 저렇게 서로 응원해주니까는 너무 힘이 나더라고요.
진짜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정말 끝까지 그런 게 저희가 다른 걸그룹과 다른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엄청난 끈기죠.
가끔 그런 질문 받아요.
네.
이제 걸그룹 하면은 갸냘프고 막
네,
음.
갸냘프?
이렇게 여리여리하고 막 하는데 어떻게 그런 걸 했나.
여리여리 해가지고.
진짜 남자들도 하기 힘든 그런 건데, 성인 남자들도 하기
음.
그렇죠.
힘든 건데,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숙소 바로 앞이 한강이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평소에 좀 다져진 그런 체력이 있어서 그렇지 않았나.
자전거도 자주 타고, 네.
그렇죠, 그렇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걸그룹이다, 뭐 연예인이다 이런 걸 떠나서 한 사람으로서 성숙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자전거 타고 전국 그 국토 종주를 하다 보면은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막 그 사람들의 발길이 많이 닿지 않은 뭐 산 풍경이나 강줄기 이런 부분이 되게 볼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몸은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는 힐링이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네요, 진짜.
저는 그냥 힘들었던 기억만.
아, 그래요? <laughs> 주변을 좀 둘러봤어야지.
<laughs> 그냥 힘들었어요.
나중에 한 번에 다 같이 제주도를 한번 가고 싶어요.
네. 제주도요?
제주도에도 종주길이 있거든요.
어, 어.
아.
아직 제주도까지는 저희가 아직 도장을 못 찍었는데 다음번에 꼭 제주도에 자전거 함께 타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해봅시다.
네.
저희가 사전에 제작진분들한테 사진을 또 한 장씩
네. 그렇죠.
맞아요.
보내드렸잖아요.
네.
지금부터 그 사진을 확인하면서 또 토크를 시작할 건데요.
네.
첫 번째 사진 어떤 사진인지 굉장히 궁금해요.
기대됩니다.
네.
저 사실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요. 뭐가 나올까요?
뭘까요?
굉장히 많은 사진을 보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또 저희가 또 특별히 그 저희 멤버들 각자 보낸 것도 있는데 그 서로 조금 추천하는 사진들을 보낸 게
음,
그래요?
있어가지고 어떤 게 진짜 나올지
음.
그렇대요.
모르겠어요.
저도 나중에 들었어요. 막.
네, 한번 볼까요?
<laughs>
어, 무서운데?
뭘까?
어, 저건
저게 뭐죠?
어, 저긴
홍대인가요?
놀이터네요.
홍대, 홍대, 홍대인 것
놀이터.
아, 홍대 놀이터.
같은데.
음, 저건 제 사진이에요.
아, 그래요?
음. 저기 홍대 놀이터예요.
네.
네.
음.
어, 제가 저 사진을 고른 이유는 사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있는 거 자체가
음. 네.
음.
제가 아주 어렸을 때 홍대에서 꿈을 키우면서 열심히 음악 공부를 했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아니었나 그런 생각 때문에 저, 저한테는 되게 특별한 곳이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골라봤어요.
그랬구나.
네.
또 언니가 홍대에서 어릴 때부터 작사 열심히 했다고.
아, 그러니까는 홍대에서 이제 처음에 음악 공부 시작하면서 부모님한테 손 안 벌리고 하느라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네.
음.
생활을 했거든요. 그 혹시 고시원이라고 아세요?
그럼요.
알죠.
그럼요.
거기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먹고 자고 하고 음악 공부하고 레슨 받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오에스티에 관련된 특별한 이력이 있잖아요, 언니 또.
아, 오에스티는 저희 비비드 모든 멤버들이 다 마찬가지, 예,
그렇긴 하죠.
그 가장 유명한 그 영화에 저희가 또 노래를 또 많이
마찬가지인데.
음.
불렀잖아요. 네.
네.
아, 네. 요즘에 아직도 라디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많이 틀어주더라고요.
특히 심야 시간에. 어, 엉부아스마라는 샹송이에요.
엉바.
네, 내 안의 모든 것에서 임수정 씨 메인 테마곡으로 나왔던 곡인데 개그 콘서트 혹시 그 정여사라는 코너 기억하세요?
맞아, 맞아, 맞아.
브라우니 끌고 다니는 애들.
브라우니? 어, 브라우니 불어!
네.
거기서도 또 제 노래가 나왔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거 사람들이 그 노래는 다 알고 있는데 누가 불렀는지를 몰라서 되게
네.
맞아요.
안타까웠는데 바로, 바로 이분입니다, 여러분.
저예요. 저! 바로 접니다.
네, 비비드의 성희가 그 엉바스머라는 샹송을 불렀어요.
음.
그거 딱 한 부분만 조금만 들려줄 수 있을까요?
네. Tu rappelles de notre première jour.
조금만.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음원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라디오용 목소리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네, 우리 또 성희가 앞으로도 작사가로서도 활동 많이 하고 우리 비비드로서도 인정받기를 원하면서 다음 사진 한번 또 볼까요?
네, 그럴까요?
네, 궁금하네요.
네, 어떤 게 있죠?
다음 사진 뭐죠?
다음 사진.
어머나.
어.
어, 저 뭐지?
아, 저거는 아영인데 아마 아영이는 모를 거예요.
아니, 언제 찍었어요?
이거
네.
나도
네.
보냈는지, 그렇죠?
몰라.
이게 저랑 쇼킹 언니가, 쇼킹 언니가 저거 꼭 찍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몰래 찍은 거거든요.
저 손이, 저 보라색 옷 입은 손이
네.
저거 팥이죠, 팥.
저예요. 네,
네, 저거
네, 팥이에요.
팥이에요.
팥이죠.
팥을 제가
네.
또 그랬구나.
통을
저게 어떤 상황이었는지. 네.
아니, 제가 팥을 혼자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굉장히 좋아하는데 유독 네, 근데 그거를 숙소에서 끓여 먹으려고 이제 이렇게 팥을 이렇게 고르고 있었죠.
엄청 좋아하죠.
근데 통을 놓쳐버린 거예요.
아, 맞아.
그래서 아, 이 아까운 팥들이 막 바닥에 이렇게.
아깝게.
근데 안 그래도 얘가 물건 잘 쏟고 막 잊어버리고 막
네.
놓고 다니고 그러는데.
허둥 허둥 그런 면이 있는데 얘가 혼자 팥, 팥으로 뭘 만들어 먹겠다고 막 주방에서 막 팥을 갖고 막 그러더니 얘가 쏟아버린 그 상황을 저희가 보고서 야, 이거는 이건 무조건 특종감이다.
그러니까.
이거 찍어야 된다.
찍어야 돼.
그래서 야, 빨리 찍어 아름아! 하는 바로 그 상황.
아름아! 갑니다!
<laughs> 빨리 찍어!
아, 그랬구나.
네, 바로 그런 상황.
네, 그만큼.
아영이가 또 워낙 팥귀신이잖아요.
네, 팥귀신, 팥귀신.
팥이라면 다 좋아하는데.
네.
그만큼 제가 좋아해서 특종이 됐네요.
그 팥이 들어가는 거는 뭐 팥죽이든 팥 칼국수든 전부 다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네. 음. 네. 완전 좋아하죠.
단팥. 네.
근데 팥을 좋아하고 집착하고 막 그렇잖아요.
네.
가만히 보면은 귀도 얇고 귀신 얘기 잘 믿고 단순하고 별 좋아하고 보조개 좋아하고 허당이고 뭐 잘 까먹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네. 단순하고 허당이고. 네. 네.
본인의 성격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저는 볼매입니다.
한마디로.
뭐라고요?
<laughs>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이에요.
아직 더 봐야 되나 봐요. <laughs> 우리 얼마나 더 봐야지 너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거니?
아니 우리 아니 아영이 같은 경우는 아직 그 되게 저희가 아까부터 계속 막내 막내 하니까 네. 자기가 되게 어린 줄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아영아.
다른 팀에서는 맏언니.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너무 이렇게 보살핌 속에서 애가 있다가 보니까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아영이한테는 아영 엄마의 도움이 항상
그죠?
네, 제가 또 아영 엄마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항상 핸드폰 챙겨주고 정신 챙겨주고. 오늘은 정신 갖고 왔어요?
오늘도 녹화 오기 전에 정신 데려왔죠? 네.
갖고 왔어요?
<laughs>
어딨어? 보여줘.
저희 맨날 그 나가기 전에 그러잖아, 아영이한테.
네.
아영아, 다시 가서 정신 가져와. <laughs> 그러면 가서
방에 있다, 저기
정신 챙겨.
정신, 네, 정신 항상 가지고 오고, 네, 그러고 있어요.
있다, 침대 위에, 침대 위에. 어.
아, 진짜 언니들 없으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제가? <laughs>
못 살죠, 못 살죠. <laughs>
난 너 때문에 못 살겠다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아니, 귀여워요. 어.
올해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봤으면 좋겠네요.
네.
올해 또 뭐 이루고 싶은 거 뭐가 있나요?
아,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목표, 목표가 있, 뭐가 있을까?
네.
근데 제가 씨에프가 찍고 싶네요.
씨에프요?
음료 씨에프,
어떤 씨에프? 음료?
음료 씨에프?
음료 씨에프.
음료?
소주, 소주 아니면 <laughs>
소주요?
그게 음료예요?
주류 씨에프가 아니라 음료 씨에프 소주.
소주, 소주.
아, 그러면 지금 여기 많은 광고주분들이 혹시 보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아주 짧게!
네, 보고 있을 수 있죠.
짧게 매력 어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까요?
네.
네, 해볼게요.
네.
네.
같이.
소주인데 이렇게 글라스 잔에 마시나요?
아, 그러지 마요.
맥주 아닌가요?
아니 소주 잔이 이렇게 약간.
아, 자, 마무리, 마무리.
다시 해볼게요.
나 다시 한번.
같이 드실래요? <laughs>
우유 마셔요, 지금? 왜 우유 씨에프처럼 그래요?
자, 네, 그래서 아무튼 결론은 아영이는 소주를 글라스 잔에 먹는 걸로.
네. 그렇죠. 아, 여러분 그 소주나 이런 거, 맥주 이런 씨에프들 잘 안 보셨나 본데 그거 무조건 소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마시고서 잡아먹을 듯한 캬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네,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씨에프는
네.
주도는 쇼핑 언니가 찍는 걸로.
네, 그러시는 걸로. 그럼 하는 걸로.
안 돼요. 그럼 저 음료수, 음료수.
그럴까요? 됐어요.
아니에요, 됐어요. 넘어가세요.
네, 다음, 다음 사진 빨리
열심히 네,
라라라라라라라.
보죠. 네.
이천십오 년 화이팅 하세요.
자, 우리 다음 사진 보여
네, 화이팅!
네.
다음 사진.
주세요.
주세요.
어?
어,
저 뭐죠?
난 종주증인 줄 알았어.
저거는
<laughs> 국가고시라고 써있네요.
비슷하네요. 네, 제 사진이네요.
저거, 아,
아,
네, 제가 여기,
아름이구나.
얼굴이 누구예요?
안 보여요. 아름이, 아름이.
얼굴 왜 이렇게
어, 네, 저
<laughs>
뭉개놨어요?
아니에요.
얼굴이 너예요?
네, 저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저거는. <laughs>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귀신 같네.
음.
네네, 국가.
네, 저거 제가 비비드에 합류하기 전에
자격증?
네.
네.
학교 다닐 때 땄던 자격증들이에요.
아.
음.
음,
네, 아무래도 뷰티과에 있다 보니까 뭐 헤어 자격증이나 네일 아트, 메이크업 이런 자격증 많이 땄거든요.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멋지다.
네.
근데 어떻게 가수 된 거예요?
제가 이제 헤어, 이제 메이크업 이런 걸 뭐 패션쇼라든지 뭐 그런 백스테이지에 가서 실습을 많이 했는데 모델분들 이렇게 막 해주고 티비에 이제 모니터 화면을 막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있을 게 아닌 거예요.
네. 네, 네, 네. 음.
이 헤어를 내가 만지고 있을 게 아닌 거야.
음.
내가 저기에 있어야 돼.
어, 막 올라왔구나.
어, 내가 저기서 내가 저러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해야 될 게 아닌데.
음. 그러니까.
어, 그러다가 어떻게 비비드 오디션을 딱 봤죠. 그래서
날 만났죠?
봤는데.
되고 네, 언니를 만났죠. <laughs> 비비드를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있군요.
네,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숙소에서는 밤마다 아름샵이 열리죠.
맞아요. 아름샵이 열립니다, 여러분.
<laughs> 이거 아름이가 해줬어요. <laughs>
근데 여기서 함정은 자기는 샵에 가서 하고 왔다는 거.
네, 저는 샵에서
그러니까 본인은 샵에 가서 하고
우린
받는다는 거.
나는 이렇게 하고.
자기가 해주고 자기는 샵에 가서 하고 왔다는 거. 왜
그러니까
네, 저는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
샵에서 받고요.
이걸
그 이유가 뭘까?
네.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아름이가 왜 지금 네일 안 하고
네. 네.
네.
가수를 하고 있는지.
전 가수 아름이가 좋아요.
네, 저도 좋아요. <laughs> 네.
아무튼 우리 아름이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해주는 것보다 내가 직접 저 무대에 서서 나도 이제 이걸 받으면서 화려한 무대에 서고 싶다 이렇게 가수가 된 거군요.
맞아요. 네.
아, 정말 자랑스럽네요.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자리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래오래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아름이 같은 경우는 어떤 목표가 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요즘에 무슨 방송 같은 거 보니까 예, 예전 가수분들 많이 나와서 이렇게 활동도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는 거 보니까 저희 비비드도 세월이 지나면 지나도 연예계에서 활동 꾸준히 하면서 연락도 하고 소통도 하고 이렇게 꾸준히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음, 아름이 또 새로운 프로젝트 또 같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하잖아요.
음.
비비드 유닛이
유닛이 드디어
네, 맞아요.
나옵니다. 네.
나옵니다.
참 비비드 앨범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유닛을 홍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나오지도 않은 거를.
근데 모두가 주목하셔야 될 게 이게
네.
네.
트로트 장르라는 거. 네.
어.
네, 정말 신기하죠.
트로트.
저, 저희 지금 공식적으로는 처음이에요.
걸그룹 최초죠.
이렇게 밝힌 거.
네.
저희 세미트로트 장르로
네.
네.
어떻게 구성이 되죠?
지금 저와 성희 언니, 아영이 이렇게
아영이가, 네.
네, 이렇게 세 명이서 네, 이름도 미리 저희 좀 알려드릴까요?
셋이서 유닛으로 나갑니다. 네.
네, Thank You라는 네, 이름으로 곧 인사드릴 거니까요.
Thank you. 네. 네.
아주 깜짝 놀라실 만한 그런 모습이니까 꼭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고 우리 마지막 사진 남아있죠?
네.
네,
네.
네, 마지막 사진 볼까요?
볼까요?
뭐죠? 네, 궁금하네요.
다음 사진 보여 주세요.
다음 사진 뭐죠?
아이고, 아이고 저게 누구야?
누굴까?
어머, 초파네요. 초파 아니에요?
어머.
아, 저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보낸 건 아닌데.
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제가 보냈어요.
아, 예.
제가 나름 언니가 요즘에 인터넷으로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 맞아요, 맞아요.
생방을.
기부 방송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알리고 싶어서 캡처를 했는데 어떻게 좀 캡처 마음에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역시 리더가 짱이야.
말은 저렇게 하는데 표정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사진.
잘했네요.
<laughs>
예쁜 표정 하려고 얼마나 고, 노, 노력했는데.
아니에요. 사진이 아주 갸름하게 잘 나온 사진으로 잘 골라주셨네요.
네, 다행이네요.
저희가, 제가 요즘 또 말씀드렸다시피 그 삼 개월 정도 됐어요. 지금 그 인터넷으로 실시간 방송을 또 하고 있는데, 네, 비제이 쇼킹으로 또 여러분들과 또 요새 소통을 또 많이 하고 있어요.
벌써.
그게 또 제가 삼 개월밖에 안 됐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직 못 보셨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네, 아주 짧게, 짧게 제가 비제이로서 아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네.
그럼 시작하는 그 노래 조금 같이 해주시겠어요?
네. 하나, 둘, 셋, 넷. 야야야야, 쇼킹, 쇼킹.
야야야야, 쇼킹 쇼킹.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비비드 쇼킹, 네, 비제이 쇼킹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하게 이렇게 저희 비비드가 녹화하고 있는 방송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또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좀 재밌게 보고 계실지 모르겠네요.
재밌어요.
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우리 시청자분께서 별풍선 백 개를, 별풍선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리액션 나오나요?
별풍 온다 온다 왔어. 별풍선 쐈다 쐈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어, 어.
나 여기서 저거 할지 몰랐어.
별풍선을 백 개나 쏟아낸다 정말.
따가워. 야, 언니 좀 빨리 깨워줘, 아영아.
저기요.
깨워줘.
일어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네, 그것도 설명해 주세요.
네.
그렇게 쏴진 그런 별풍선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그렇죠. 아, 여러, 저는 또, 또 조금 다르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저에게 별풍선을 쏴주시면 그것도 제가 사용하지 않고 네, 기부를 하고 있어요. 바로 그 소외계층을 돕는 운동이라든지 그 뭐 지구 생태계 환경을 위해서 나무 심는 운동 이런 곳에 보탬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아름다운 지구 살리기 대단해요.
네.
멋있어요. 되게 특이하잖아요, 사실 걸그룹으로서.
그렇죠.
특별한 이유라도 있어요? 그런 거에 도전해본.
어, 저 같은 경우는 꼭 나중에 만능 엔터테이너가 음. 되는 게 꿈인데 정말 여러 가지가 다양한 분야가 있잖아요. 뭐 라디오 디제이도 하고 싶고 예능 프로그램 엠씨도 하고 싶고 온갖 각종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하고 싶은데 그 첫 번째 도전이 바로 제가 할 수 있는 시간대에 정말 실시간으로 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그 비제이가 아니었나 싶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음.
그리고
덕분에 많은 분들하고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요즘에 팬들하고 부쩍 친해진 느낌도
네.
맞아요.
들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너무 편하게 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중요한 건 언니가 뻔뻔해졌어요.
네. 아, 제가요?
네.
뻔뻔, 막내가 큰언니한테 뻔뻔해졌다고.
제가 원래 좀 안 뻔뻔했나요?
애드립도 잘하시고 요즘에 네, 좋아요.
아, 그래요? 근데 그러려고, 그러려고 저의 능력을 좀 키우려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언니뿐만 아니라 저희 비비드 모두 다 그런 욕심이 있잖아요. 뭐든 다 잘하고 싶은.
그렇죠.
네, 저희 비비드도
많이
네,
열심히 노력하도록
찾아주세요.
앞으로 다양하게 많은 활동 보여드리는 그런
하겠습니다.
네.
비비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건 해보라고 해보라고 어떻게든 해보라고. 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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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따리.
좀 분위기를 바꿔볼 시간이에요.
아니, 바꿔볼까요?
사실 저는 이 시간이 오는 걸 너무 두려워가지고 두려워가지고 내가 발을 동동동 굴렀네.
네. 어, 두려우셨어요? 아니, 아니 이런, 이런 시간을
기다렸잖아요.
네,
기다려야지.
기다렸잖아요.
아,
아니,
네.
사실은 남 뭐 하는 거 보는 건 좋은데
기다렸어요.
아, 그래요?
바로 개인기 시간입니다. 그 이름도 무서운.
바로 그 시간.
여러분들 개인기 준비 많이 하셨어요?
아니, 사실 저희 비비드가 이렇게 개인기가 많은 그룹이 아니잖아요, 사실.
그래요?
많아요.
왜냐면
정말요?
네.
얼굴만으로도 개인기이기 때문에 참 그런데.
아, 근데 여러분 지금 성희가 지금 말로는 저는 뭐 너무 두려워요. 뭐 밤잠 못 자 발을 동동 굴렀어요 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아, 맨날 이불 뒤집어 쓰고서 맨날
제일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요.
네, 연습하고 자기 전에 이불 팡팡.
연습했어요. 네. 네.
그럼 들어볼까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사실
해볼까요?
네.
제가 진짜 개인기가 없는데 얼마 전에 친한 개그맨 오빠께서 어, 너는 참 목소리가 만화틱해 그러면서 만화, 예, 만화 캐릭터들 성대모사 한번 준비해보라고 해갖고요.
만화티켓. 음.
보노보노라고 아세요 혹시?
보노보노
알죠.
알죠.
보노보노
알죠?
보노보노, 보노보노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죠. 출발. 나 저 포로리 할 줄 알아요.
아, 포로리 할 줄 안다고?
네.
그래요?
오, 처음 알았네?
그래요?
그래요?
그럼 제가
너구리 하나요?
너구리, 너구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구리 할까요?
너구리, 심술구죠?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알겠습니다.
오케이.
보노보노 세트로다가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너구리도 찾고 네, 포로리도 찾아볼게요.
네, 해볼까요?
너, 너, 너. 너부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뭐? 내가? 내가 너한테 돌멩이를 왜 주냐? 나 줄 거야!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
때릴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떡해.
바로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네, 넘어가고요.
다른 거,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네, 도라에몽.
나 이거 진짜 잘해. 저희 회사 전무이사님이 똑같다고 하셨거든요.
알겠어요. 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대나무 헤이국자. 친구야, 친구한테 그럼 못샹.
화났어. 음, 도라에몽이 화났어, 화났어. 아니, 도라에몽이 화난 것 같아요.
아, 진짜 만화, 만화 그 애니메이션 성대모사 하기엔 좀 딱인 것 같아요. 평소 때도 목소리가 약간 귀여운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편인데.
편이어가지고. 예.
제가 사실 어렸을 때 집이 비디오 가게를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만화 영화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자라가지고 꿈과 희망이 넘치. 그래서 제가 창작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성대모사 하면 또 쇼킹 언니가
아, 저요?
그러니까요.
빠지지 않아요.
사실 저희 쇼킹언니잖아요.
네.
아니, 제가 사실 성대를 좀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긴 한데 <laughs> 할머니 성대모사.
오.
아, 나 이거 들어봤는데 진짜 똑같아요.
아. 완전?
네.
이게 그냥 할머니가 아니라 약간 좀 억센 할머니들 있죠. 드센 할머니들.
음.
그런 할머니들 있고 또 되게 순박한, 순한 할머니들 있잖아요.
음.
오, 이거 기대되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주세요.
아이 근데 아, 요새 아, 비비드란 그룹이 뭔데 여기저기서 그냥 이렇게 비비드 비비드 그러는 거야? 어? 아 대체 비비드가 누구야? 어?
할머니 비비드도 몰라요?
화났어. 할머니 화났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비비드란 그룹이 요새 새로 나왔는데 아 Don't Lie to Me란 노래가 그렇게 좋아.
돈 뭐라고요?
한번 한번 들어봐.
뭐라고요?
들어보면 다 알아. 응?
돈 뭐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할머니.
왜 이렇게 못 살려요?
어떻게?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제가 또 성대를 열심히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아주 혹사시키고 있어요, 요새. 네.
어, 보람이 있네요, 언니.
그래요?
사실 언니의 개인기 중에
음.
네.
최고 더 듣고 싶은 게 있어요.
저요?
뭐가 있어요?
혹시 오늘 아침까지 계속 연습했던 그거?
모창, 네.
아, 실바람.
네, 계속 들었, 네.
음.
실바람이요?
제가 듣고 싶은 건 그 다음 거.
그거, 그 다음 거.
아. 음.
아니, 뭐 실바람도 그렇고 두 가지 다 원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있잖아요. 네. 지금
지금
들려주세요.
지금입니다.
그럼요.
지금입니다.
들려드릴게요.
네.
근데 사실 이게 막 처음부터 끝까지 다 비슷한 게 아니라 <laughs> 딱 한 부분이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셔야 돼요.
네.
네, 쫑긋 세울게요.
아셨죠? 네. 이선희 선배님의 네, 부분입니다. 아유, 부담스러워. 얘들 왜 이러니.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예쁜 걸로 한번 해봐.
어, 네.
당연히 자기가 하는 듯이 <laughs> 예쁜 걸 해봐 이러면서.
예쁜 걸로 한다. 이름표를 내 던지면서.
다른 사랑 많아요. 네. <laughs>
저 같은 좋다.
와, 너 사랑이 참 쉽다.
그 잔에 있는 물을 얼굴에 확 뿌려버릴 것 같아요.
잔에 뜨거운 커피가 있으면 어떡하죠?
그러면 식혀서.
보셨다시피 애가 말을 잘 못해요.
네.
말도 잘 못하고 개인기도 조금 그래.
네.
뭐라고 말 좀 해봐. 너 바보니?
연기, <laughs> 연기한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시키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한 거예요. 제가 의지한 거 아니에요, 정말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시키진 않았고요.
내가 좀 웃기고 싶다. 그러면 팔을 들고 표정만 살짝 지어주시면 돼요.
팔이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